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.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추천 상위 다섯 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레노버 샤오신 패드 이천이십사는 십만 원대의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자랑하는 태블릿 피씨입니다. 십일 인치 에프에이치디 디스플레이와 강력한 배터리, 매끄러운 사용 경험으로 영상 시청 및 학습에 적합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레노버 엠 텐 플러스 이 세대 태블릿 피씨는 블루투스 스피커와 함께 제공돼 음질이 뛰어나며 가벼워 휴대가 용이합니다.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구매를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레노버 자오양 K 텐, 엠 일레븐 태블릿은 십 점 구오 인치, 팔 기가바이트 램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스토리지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한국어 설정이 가능해 사용자의 친화적입니다. 동영상 시청 및 웹서핑에 최적화된 성능으로 기본 제공되는 보호 케이스와 강화 필름까지 만족스럽습니다. 이 위입니다. 레노버 샤오신 패드 이천이십사 태블릿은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을 제공합니다. 십일 인치 에프에이치디 디스플레이, 팔 기가바이트 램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, 넉넉한 배터리로 일상 사용에 적합해요. 가성비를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레노버 케이 텐 프로 태블릿은 십 점 육일 인치 투 케이 화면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갖춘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. 영상 시청과 교육용으로 최적화되어 있으며 음질과 화면 품질도 우수해 만족스러워요.